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개인회생을 신청을 도와드리다 보면 급여가 그 최저임금보다 낮은 정도의 아주 작은 급여를 받고 일을 하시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법원에서는 어떻게 보정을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신청하시는 채무자분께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을 최근에 진행했던 실제 사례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 개시결정을 받아들인 분의 사례인데요. 이분은 그 같은 직장에 근무하시는데 종전에는 급여가 뭐 170만 원 정도 이렇게 받고 계시던 분입니다. 근데 본인의 사정에 의해서 뭐 직장과 거리 문제도 있고 그리고 또 어린 자녀들을 양육하고 계셨는데 자녀들이 이제 학교에서 일찍 오다 보니까 자녀들을 케어하는 부분 때문에 근무 시간을 좀 조정을 해서 회사의 대표님과 조정을 하셔서 근무 시간을 좀 줄이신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급여가 130만 원 정도로 낮아지셔서 몇 달을 근무하시다가 채무 지급불능 상태에 이른 후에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었던 그런 분의 사례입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그 보정명령이 그 부분에 대해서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서류 중에 과거의 소득이라든가 경력을 보기 위해서 제출하는 서류가 국민건강보험 그리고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나오는 서류들을 제출하라고 하시죠. 그 중에서 이제 국민연금 산정용 가입내역 확인서라는 서류를 보면 과거에 내가 어느 직장을 다녔고 그때 기준 소득 월액이 얼마인지, 그러니까 내가 급여를 어느 정도 받았는지 이게 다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회생위원께서 그 기록을 보다 보니까 종전에는 소득이 높았던 거죠. 뭐 많은 부분은 아니지만 몇십만 원이라도 소득이 높았는데 지금 들어온 신청서 서류를 보니까 급여가 감소해 있는 거죠. 이 부분을 납득하기 어려우니까 설명해 달라고 이렇게 보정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법원에선 이렇게 내가 최저임금보다 낮은 소득이 있거나 뭐 동일 직장인데 신청 당시에 종전 소득보다도 낮은 금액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어떤 것들을 의심하냐면 이분이 개인회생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소득을 줄인 것은 아닌지 이 부분을 의심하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법원에서 이렇게 소득이 일부러 줄었다라고 의심하게 되시면 어떻게 조치를 하실 수 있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개인회생에서 최저생계비가 보통 정해져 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의 60%로 정해져 있죠. 근데 이 최저생계비를 조정하셔서 소득이 너무 과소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생계비보다 낮은, 최저생계비보다 낮은 생계비를 인정하셔서 가용소득 변제금을 높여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조건부 인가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도 자료를 정확하게 소명하지 못했다면 이렇게 결정이 나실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이분은 실제로 몇 개월 동안 그런 사정이 있어서 급여를 종전보다 좀 적게 받았던 사정을 구체적으로 소명하는 게 가능했고, 실제로 몇 달 동안 급여가 입금되었던 통장 내역을 이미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사항들을 진술서로 작성하고 거기에 맞는 소명자료를 첨부해서 보정을 하게 되었고, 회생위원께서도 저희가 소명한 그 부분을 인정해 주셔서 처음에 제출했던 변제계획안에서 크게, 크게 벗어나지 않고 개시결정을 받게 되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내가 받고 있는 급여가 최저임금 2019년도 기준으로 하면 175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보다 오히려 미치지 못하는 소득이 있는 경우에, 그리고 같은 직장인데 소득이 오히려 감소한 경우에 최근에 법원에서 어떻게 보정을 하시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가 정말 그게 사실이고 실제로 내가 소득이 낮을 수밖에 없는 구체적인 사정을 소명할 수 있다고 하면 이 부분도 문제없이 통과가 가능하시니까요. 개인회생은 법원에서 보정은 너무나도 많은 부분을 요구합니다. 그 사항사항별로 진행하시는 사무실과 상의하시고 자료를 내가 잘 준비할 수 있다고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사례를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